이루지 못하면 너무 힘들어요. 희망이 없어요. 나는 시인 되려고 하는 지금도 시를 쓰려고 노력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씁니다. 육십이 점으로 지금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그 누가 밀어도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지구하고 막 같이 갑니다. 지구가 밀면 내가 버팁니다. 같이 가는 거죠. 우리 모두 같이 가야 됩니다. 아, 너무 심각한 말을 해서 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선생님한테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어, 어, 죄송합니다. 그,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끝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삽니다. 어떨 때는 영구같이 옷을 바짝, 이때도 옷을 하고 돌아다닙니다. 방을. 영구 나타났다 그러면 여기 안 써요. 똑같이 삽니다. 여러분들과 똑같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다 겪고 삽니다. 그 누구도 삶으로부터 예외가 없습니다. 다 겪을 것 겪고 삽니다. 다 거기가 거기죠. 행복했고 슬펐고 괴로웠고 절망에 허덕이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럴 때 우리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늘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내가 아까 했던 용태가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다. 진짜 별일이 다 있잖아요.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별일이 다 있는데 용태가 살다 보면 무슨 수가 있다. 그러면 그 수를 찾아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여러분 위대하죠. 나이 드신 부분들은 정말 위대합니다. 어떻게 삼십 년을 살으셨는지 같이 그 인간하고 다 위대합니다. 그 수는 그 누가 찾아들지 않습니다. 자기 스스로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를 찾는 힘은 받아들이는 것에서 수도 옵니다. 그 수가 나를 위한 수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 수를 나만 써먹고 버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수가 우리들이 살고 있는 세상에 보탬이 되는 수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삶의 공동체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가장 계속해서 반복된 말은 마을에서 살아남으면 어디 가서도 살아남는다.
마음을 곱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아름다운 사람이 그러면 안 되지. 그렇습니다. 가슴이 서늘한 말들입니다. 너무 쉬운 말들이죠. 그럼 그런 말이 내 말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들의 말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고 우리는 군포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까지 살아온 삶처럼 있는 힘을 다해서 삶을 꾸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공동체, 공동체 하는데 공동체란 생각과 행동을 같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같이 나서는 거예요. 그게 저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름답고 착하고 선량하고 적개심과 적대심을 버리고 같이 살려고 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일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일들이 다 우리들의 일입니다. 우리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인간을 지키고 사람을 지키고 아름다움을 지키고 착하고 선량함을 지키는 그런 나날들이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우리 이 학생들에게 큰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